민법 요건사실 암기.
1. 채권자 대위권.
피보전 채권이 있을 것. 채권 보전의 필요성이 있을 것. 채무자가 스스로 그의 권리를 행사하지 않을 것. 피대위 권리가 있을 것.
2. 채권자 취소권.
피보전 채권. 사해 행위. 사해 의사.
3. 대여금 반환 청구.
소비대차계약 체결 사실. 목적물의 인도 사실. 변제기의 도래 사실.
4. 이자 청구.
원금 채권의 존재. 이자의 약정 및 이율.
5. 지연손해금 청구.
원금 채권의 발생. 반환 시기 및 그 도과. 손해의 발생과 그 범위.
6. 부당이득 반환 청구.
법률상 원인 없이 이익을 얻은 사실. 타인의 노무 또는 재산으로 이익을 얻은 사실. 타인에게 손해가 발생한 사실. 이익 취득과 손해 발생 사이의 인과관계. 그 이익액과 손해액.
7. 제750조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고의 또는 과실이 있을 것. 위법할 것. 가해 행위를 하였을 것. 손해가 발생하였을 것. 가해 행위와 손해 발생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을 것. 가해자에게 책임 능력이 있을 것.
8. 제756조 사용자 책임.
타인을 사용하여 어느 사무에 종사하게 할 것. 타인이 사무집행에 관하여 행위하였을 것. 제3자에게 손해를 가하였을 것. 사용자가 면책사유 있음을 증명하지 못할 것.
9. 매매대금 청구.
매매계약 체결 사실.
10. 매매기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매매계약 체결 사실.
11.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임대차 계약 체결. 임대차 보증금의 지급. 임대차의 종료.
12. 임대차 목적물 반환 청구.
임대차 계약 체결. 목적물의 인도. 임대차의 종료.
13. 이행지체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채무가 이행기에 있을 것. 채무의 이행이 가능함에도 그 이행을 지체할 것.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을 것. 위법할 것.
14. 이행불능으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
채권 성립 후 이행불능되었을 것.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을 것. 위법할 것.
15. 수급인의 공사대금 청구.
도급계약 체결 사실. 이를 완성한 사실.
16. 도급인의 목적물 인도 청구.
도급인의 소유 사실. 수급인의 점유 사실.
17. 소유권에 기한 물건 인도 청구.
원고의 소유 사실, 피고의 점유 사실.
18. 대지인도와 건물 철거 청구.
원고의 토지 소유 사실, 피고의 토지 점유 사실.
19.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원고의 소유 사실, 피고의 소유권 이전 등기 경료 사실, 등기의 원인 무효 사실.
20. 진정 명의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원고의 소유 사실, 피고의 소유권 이전 등기 경료 사실, 등기의 원인 무효 사실.
21. 점유 시효 취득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20년간 점유한 사실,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점유한 사실.
22. 등기부 시효 취득.
10년간 점유 및 등기된 사실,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점유한 사실, 선의 무과실로 점유한 사실.
23. 제366조 법정지상권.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 위에 건물이 존재할 것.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동일할 것. 저당권 실행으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질 것.
24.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처분 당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할 것. 매매 기타 원인에 의하여 소유자가 달라질 것. 건물 철거 특약이 없을 것.
25. 유치권 항변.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할 것. 그 목적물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있을 것. 변제기에 있을 것. 불법 점유가 아닐 것. 유치권 배제 특약이 없을 것.
26. 양수금 청구.
양도인의 채무자에 대한 채권이 있을 것. 양수인과 채권양도 계약의 체결 사실이 있을 것. 대항 요건을 갖출 것.
27. 전부금 청구.
피전부 채권의 존재 사실. 압류 및 전부명령을 받은 사실. 압류 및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 확정된 사실.
28. 추심금 청구.
피추심 채권의 존재 사실. 압류 및 추심명령을 받은 사실. 압류 및 추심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송달된 사실.
29. 보증계약의 기한 청구.
주채무의 발생 사실. 보증계약 체결 사실.
30. 사정 변경.
법률행위 성립 당시 계약의 기초가 되었던 사정이 변경되었을 것. 그 사정 변경을 당사자들이 법률행위 성립 당시에 예견할 수 없었을 것. 사정 변경을 주장하는 당사자의 귀책 사유로 인한 것이 아닐 것. 당초의 계약 내용대로의 구속력을 인정한다면 신의칙 내지 공평에 반하는 결과가 될 것.
31. 권리남용.
권리행사가 주관적으로 오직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고 손해를 입히려는 데 있을 뿐 이를 행사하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이익이 없을 것. 객관적으로 사회질서에 위반될 것.
32. 금반언.
행위자의 선행행위가 있을 것. 상대방은 선행행위로 인하여 정당한 신뢰를 형성하였을 것. 행위자가 선행행위와 모순되는 후행행위를 하였을 것.
33. 실효.
권리자가 실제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 권리 행사에 기대 가능성이 있었을 것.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도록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을 것. 의무자인 상대방으로서도 이제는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하지 아니할 것으로 신뢰할 만한 정당한 기대를 가지게 되었을 것. 새삼스럽게 그 권리를 행사하였을 것.
34. 불공정한 법률행위.
급부와 반대급부 사이에 현저한 불균형이 있을 것. 피해자의 궁박, 경솔, 무경험 중 어느 하나가 존재할 것. 상대방이 위와 같은 사실을 알고 이용하려는 의사가 있을 것.
35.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
법률행위 내용에 착오가 있을 것. 중요 부분에 관한 착오가 있을 것. 표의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없을 것.
36. 사기에 의한 의사표시.
사기자의 이단의 고의, 기망행위, 기망행위의 위법성, 인과관계.
37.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
강박자의 이단의 고의, 강박행위, 강박행위의 위법성, 인과관계.
38. 제125조의 표현대리.
대리권 수여의 표시, 표시된 대리권 범위 내에서 한 행위, 표시의 통지를 받은 상대방과의 대리행위, 상대방의 선의 무과실.
39. 제126조의 표현대리.
기본 대리권의 존재, 권한을 넘은 표현 대리 행위의 존재, 상대방의 정당한 이유가 있을 것.
40. 제129조의 표현대리.
존재하였던 대리권의 소멸, 대리인이 권한 내에 행위를 할 것. 상대방의 선의 무과실.
41. 무권대리의 추인.
본인이 무권대리행위 사실을 알고 있을 것. 추인한 사실.
42. 소멸시효.
권리가 소멸시효의 목적이 될 수 있을 것. 권리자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행사하지 않았을 것. 권리 불행사의 상태가 일정 기간 계속될 것.
43. 상계.
동종의 채권이 대립하고 있을 것. 자동채권의 변제기가 도래할 것. 상계의 의사표시가 있을 것. 상계가 금지되는 채권이 아닐 것.
44. 계약금에 의한 해제.
계약금을 교부한 사실. 다른 약정이 없을 것. 당사자 일방의 착수가 없을 것. 교부자는 포기하고 수령자는 배액을 상환할 것.
45. 이행지체에 의한 해제.
이행지체가 있을 것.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이행을 최고할 것. 최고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였을 것. 해제의 의사표시와 그 도달.
46. 이행불능에 의한 해제.
채무자의 책임 있는 사유에 의해 이행불능이 될 것. 해제의 의사표시와 그 도달.
47. 일부 무효.
법률행위의 일체성이 있을 것. 분할 가능성이 있을 것. 당사자들이 그 무효 부분이 없더라도 법률행위를 하였을 것이라는 가정적 의사가 인정될 것.
48. 대상 청구권.
급부가 후발적으로 불능될 것. 채무자가 채권의 목적물에 대신하는 이익을 얻을 것. 이행불능하게 하는 사정과 대상 사이의 인과관계가 있을 것. 반대급부가 이행 가능할 것.
49. 대표기관의 행위에 대한 법인의 계약 책임.
대표기관의 행위일 것. 법인의 권리능력 범위 내의 행위일 것. 대표권의 범위 내의 행위일 것.
50. 대표기관의 행위에 대한 법인의 불법행위 책임.
대표기관의 행위일 것. 직무 관련성이 있을 것. 대표기관의 불법행위가 제750조의 요건을 갖추고 있을 것.